주님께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제자들 가운데 누가 가장 큰 사람이냐 하는 문제로 그들 사이에 논쟁이 일어났다. 예수님께서는 그들 마음 속의 생각을 아시고 어린이 하나를 데려다가 곁에 세우신 다음 그들에게 이르셨다. 누구든지 이 어린이를 내 이름으로 받아들이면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다. 그리고 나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나를 보내신 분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너희 가운데에서 가장 작은 사람이야말로 가장 큰 사람이다. 요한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어떤 사람이 스승님의 이름으로 마귀를 쫓아내는 것을 저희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저희와 함께 스승님을 따르는 사람이 아니므로 저희는 그가 그런 일을 못하게 막여, 그런 일을 못하게 막아보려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막지 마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이는 너희를 지지하는 사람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두 사람만 모여도 서열이 정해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부부, 친구, 형제 상관없이 사람은 이 둘만 있어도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누가 높은지 서열을 나눈다는 뜻입니다. 거의 본능적으로 말이지요. 그런데 이게 뭐 막 잘못된 것은 틀린 말은 아닐 겁니다. 어쩌면 오히려 자연스러운 모습일 겁니다. 그리고 서열을 정하는 방법이 이 동물의 세계처럼 힘으로 결정되는 건 아니라서 나름대로 합리적인 부분도 있음입니다. 어릴 적 학교 다닐 때는 이 반에서 남학교에서 그랬는지 싸움 잘하는 친구를 이 높은 서열에 이렇게 좀 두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 반에서 일 등을 하는 친구, 그리고 또 반장, 부반장 뭐 이런 친구들은 그만큼 높은 서열로 보았습니다. 반을 넘어서 학교에서는 이제 저학년보다는 고학년을 높은 서열에 두고 군대에서는 계급으로 서열을 나눕니다. 직장에서는 직책으로 서열을 나누고 가정에서도 역할과 영향력에 따라 서열이 나눠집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도 서열이 나뉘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사람이 모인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교회에서 나뉘는 서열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현실적인 측면에서는 역할에 따라 나뉘는 부분이 있기에 세상의 구별법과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근본적으로 교회가 세상과 다른 부분이 있지요. 그것은 바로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에서 드러납니다. 누구든지 이 어린이를 내 이름으로 받아들이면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다. 그리고 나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나를 보내신 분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너희 가운데에서 가장 작은 사람이야말로 가장 큰 사람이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 가운데 가장 작은 사람, 이른바 자신을 낮추는 사람이 가장 큰, 높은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지배가 아니라 섬기는 관점에서 서열을, 서열을 나눌 수 있도록 했습니다. 실제 삶 안에서의 서열은 그렇게 정해지지는 않겠지만 예수님께서 정해놓은 방법이 묘하게 마음에 와 닿습니다. 늘 높이 올라가려고 뭔가 성과를 내려고 애써서 살아가는 모습과는 다른 게 치열하기보다 평화롭습니다. 세상의 시선이 아닌 주님의 시선을 보여주는 것 같고 그래서 주님의 지혜가 엿보이고 그렇습니다. 왠지 예수님의 말씀이 높이 올라가려고 아둥바둥, 아둥바둥하고 있는 나를 오히려 가장 낮은 곳으로 인도하고 있는 것 같은 겁니다. 거기에 높아지는 비결이 있다 하시면서 말이지요.
그러므로 교우님들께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헤쳐나가는 부분에서는 모르겠습니다. 다만 주님 앞에서 큰 사람이 되고 싶으시다면 자신을 낮추는 작은 사람이 되십시오. 또 그렇게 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다가오는 사람들을 받아들이십시오. 그러면 분명 주님께서 높여주실 것입니다. 아무쪼록 말씀과 성령 안에서 희망을 향해 걸어가십시오. 부디 희망의 하느님께서 교우님들이 걷는 신앙의 여정을 자신을 낮추는 겸손으로 인도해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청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